오늘도 용감한 형사님 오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경찰서 범죄예방대응과 오종환 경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멀리서 오셨네요.
우리 오 형사님은요, 16년의 형사 생활 중 기억에 남는 범인이 딱 두 명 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 모두 검거 중에 뭔가 건넸다고 합니다.
검거 중에?
검거 중에.
뭐지?
뭘 건넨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무슨 상황이었던 거죠?
한 번은 값비싼 고철을 실은 화물차를 통째로 훔치는 3인조 특수절도범들을 검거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 주범이 몰던 차를 압수해야 해서 제가 운전대를 잡고 뒤에 주범과 동료 형사가 같이 타고 있었는데 범인이 동료 형사한테 어이 형 담배 하나 줘봐 하는 겁니다.
범인이 동료한테 어이 형?
아, 참. 가짜는 일이네.
예, 어이가 없죠.
네.
그 동료 형사는 헛소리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뭐 일단 자극하지 말자 싶어서 한 대 줬더니 저한테 아이고 우리 형님 억수로 고맙네. 뭐 나도 뭐 하나 줘야 될 긴데 시트 밑에 손 한번 넣어보소 이러더라고요.
아, 이게 말이 웃기지 않아요? 나도 뭐 하나 줘야겠네가.
누가 보면 돈독한 사이인 줄 알겠어요.
어.
주거니 받거니.
그러니까. 뭐가 있었어요?
뭔가 싶어 운전석 아래로 손을 넣어봤는데 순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쫙 났습니다.
어?
꺼내보니까 한 40cm 정도 되는 기다란 회칼이었습니다.
이야.
그 고맙다 그러고 회카를 주는 거예요? 어.
수틀림은 그걸 쓰려고 했던지 쓰지 않고 그냥 준다는 의미 같았습니다.
아, 대단히 고맙네.
그래서 저도 고맙다 그랬죠.
아, <laughs> 절대 밀리지 않아.
<laughs>
전혀 밀리지 않아요.
밀리지 않아.
그냥 살려줬다는 의미죠.
그러니.
그러니까 아주 오만한 거죠.
굉장히 오만하죠.
즐겨봐 이 채널.